안녕하십니까. 세계일보 이복진 기자입니다. 스마트폰 잠금 해제 방식 어떤 걸 사용하고 계신가요? 비밀번호, 패턴 또는 생체 인증으로 불리는 지문, 얼굴인식, 홍채. 참 다양하죠? 최근 삼성 갤럭시 에스 텐에서 속칭 아무나 지문 인식. 하지만 저희가 이번에 다루려고 하는 내용은 지문 인식이 아닙니다. 삼성의 얼굴 인식 방식에 대해서 다루려고 합니다. 저희가 세계일보 내에서 구할 수 있는 핸드폰 에스 에잇, 에스 나인, 노트 나인, 에스 텐 모두 최신 버전이죠. 우선 에스 에잇, 이 년 전에 나와서 얼굴 인식 논란이 가장 먼저 발생했던 폰이죠. 정상적인 방식, 눈 뜨고 잠금 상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정상적으로 열렸습니다. 이번에는 눈 감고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열렸습니다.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렸죠? 아예 열렸습니다. 역시 삼성 최신 핸드폰 갤럭시 에스 텐 파이브지 또 과연 잠금 상태가 풀리는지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정상적인 방식이라는 눈 뜨고 잠금 상태가 풀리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예, 잠금 상태가 풀렸다는 걸 확인해 주듯이 자물쇠가 열려 있습니다. 이번에는 눈을 감고 과연 풀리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삼성 갤럭시 핸드폰에 대해서 문제점이 있는 게 지금까지 확인이 됐는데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전문가분을 불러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 또 대안이 뭔지에 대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지금 앞서 실험을 해봤는데 눈 감은 상태에서 핸드폰 잠금이 해제가 되는 걸 확인을 했어요. 저희는 이 상태를 비정상적인 상태라고 가정을 뒀습니다. 근데 이게 과연 비정상적인 상태가 맞는지부터 확인을 우선 할게요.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사용자가 핸드폰을 사용할 때 눈을 감고서 인증 단계를 거치는 경우는 정상적인 단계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뭐 비정상적인 뭐 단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그러면 그런 비정상적인 상태에서 핸드폰이 열렸어요. 그럼 이럴 경우 혹시 뭐 큰 문제가 생길 수가 있나요?
인증 단계에서 그런 식으로 지금 인증 단계가 굉장히 쉽게 넘어가는 단계라면은 제삼자에 의한 개인정보 유출도 굉장히 우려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하고요.
이 비슷한 게 그 구글 픽셀 포에서도 이런 문제가 생겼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맞나요?
예, 뭐 저도 이제 기사를 통하거나 뭐 내용을 뭐 회신받아서 받아봤을 때 뭐 확실히 증상은 같게 나타난 걸로 제가.
그런 그런 뭘 어려워 어려워.
고치는 게 어려운 건가요?
뭐 알고리즘을 다시 짜야 되는데 그 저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은 그런 기술을 거기다 적용을 한 거죠.
예, 예.
그런 위조나 변조에 대한 위험에 대해서 충분히 평가를 한 다음에 그 그런 기술들을 적용해야 되는데 그런 기술에 대한 전문가 없이 성능 평가 받지 않고서 그냥, 그러니까 새로운 기술을 자꾸 내놓는 데에만 급급하고 기존의 기술에 대한 그 기술에 대한 성능 평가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간, 간과하고 있는 거죠.
예, 예. 아. 삼성전자에 직접 전화를 걸어서 문의해 봤는데요.
예, 얼굴인식에서 잠금 해제 기능은 그 약간 빠르게 잠금 해제를 하려고 하는 사용자들의 편의를 위해서 적용된 기능이거든요.
예.
언락하는 기능 외에 나머지 뭐 보안, 어, 저기 결제 기능이라든지 뭐 강력한 보안이 요구되는 기능에서는 사용이 되지가 않는 방식이에요.
사용자가 자신의 핸드폰에 있는 개인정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면은 다른 보안 방식을 취사 선택하는 게 맞다고 했습니다. 지문과 홍채, 그리고 얼굴 인식, 우리가 모두 생체 인증이라고 합니다. 하지만 지문과 홍채는 보안 방식에 들어가고 얼굴 인식은 보안 방식에 들어가지 않는다. 이에 대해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하십니까?